배 든든하게 채우고 밥 먹자. 어? 배 든든하게 채우고 놀자. 뭐, 뭐, 뭐라 했어?
전하, 저자는 스파이였는데 저, 저자의 누나를 보십시오, 전하.
주둥이를 틀어라, 안거나 좀.
주리 어떻게 틀어요?
주리요, 주리. 야, 주리다.
어떻게 틀어요?
뭐 저. 나 그거. 뭐? 선우의 체리.
베리야.
진짜 이제 인천으로 와서 더비분들과 함께 잉코 콘서트를 하고 싶어요. 네. <laughs> 내년에는 진짜 더비분들과 함께 잉코 콘서트를 즐기고 싶습니다.
항상 더보이즈에 있으면서 외모로 주목을 받고 많이 그랬었거든요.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 나온 것을 결심한 이유도 아, 얘 목소리 좋다. 이렇게 잘생겼... 아.
최근에 <clears throat> 창민이랑 영훈이 형이랑 공포영화를 봤대요. 공포영화.
음.
근데 이제 거기서 어떠한 새가 이제 사람의 시체를 먹는데 형이 야, 갈매기가 사람 시체를 먹었어? <laughs> 라고 하는 거예요. 제가 봐도 갈매기가 뭔가 좀 안 맞는 거야, 그림이. 그래서 창민이가 형 까마귀야.
그냥 영훈이 형이 또 말 이상하게 했다.
맞아 맞아 맞아.
허당.
마크 모잘레스를 또 이상하게 말했다 이거.
음, 음.
마인크래프트 이런 거 이렇게
또 마크 어쩌고저쩌고 얘기했어.
근데 자기 그게 백 번 아까 우기는 거야.
영훈이 형이 말하기엔 너무 긴 단어야.
아.
한 세 개, 네 개에서 줄여야 돼.
맞아.
그러니까 어떤 뜻이냐면 여러분 제일 베스트인데 영훈이 형이 너무 급한 마음에 베일 제스트라고 얘기를 했어요.
<laughs> 이거 우리 유행어예요.
네.
딱 이 시간에 이렇게 저희 브이앱 보는 게 이 조합이 딱 베일 제스트 아니겠습니까?
네, 맞아요. 베일 제스트입니다, 진짜.